아닙니다.
와, 근영이는 엑스맨이 절대 아닙니다.
네.
아, 진짜 아니에요.
네.
아니, 근영이가 엑스맨인데 흥분했을 수도 있어.
야, 이거 진짜. 야, 이거 잘, 야, 어떻게 이렇게 뛰니?
야, 기가 막히네, 정말.
어떻게 뛰지?
와, 말도 안 돼.
어? 아니, 몇 주 전부터 왜 이렇게 힘으로만 다 하는 게임. 아니, 왜?
근영이가 이렇게 했는데 근영이가 아니, 지금 왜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해요?
근영이가 다 떼는데요.
앞에서 힘으로.
힘을 안 쓰고 모자라시는데요.
아, 그럼 한번 빠져보실래요?
네? 아, 잘해! 말해보세요.
야, 말 잘해!
네.
뭐예요?
아, 힘 안 쓰면 뭐 하실 거냐고요.
너 몇 년생이야?
나 79년생인데요?
몇 년생이야?
왜요?
정말 진짜.
나이 많은 걸로 이기게요?
뭐라고?
네, 이쪽이 이겼네요.
조심해, 너, 엑스맨.
진짜 힘들다.
자, 그냥 중간에 안 와. 어차피 근영이가 될 거니까.
그냥 둘이 안아버려.
안아버리면 알아서 끊어. 안아. 안아버리면 알아서 끊어. 안아. 그냥 안으면 돼, 안으면 돼.
힘으로 안으면 끝이야. 야, 아니 이게 뭐야? 아니 힘으로 이렇게 하면은.
됐다! 됐다! 됐다!
야, 너 왜 이렇게? 형 빠르게.
재밌다 그랬잖아요. 꼬리잡기 오빠.
너무 재밌어. 난 즐길게.
형 빠르게 해봐, 빠르게.
완전 빠르게, 완전 빠르게.
직진.
형 빠르게. 형 빠르게. 형 좌우로.
결승전.
형 좌우로 몸을 써야 돼.
아니 달리는데 어떻게 그렇게 느려?
형 반대로. 얼굴 아 정말 자존심 상한다 정말 진짜.
됐다!
아.
자, 이제 두 번째 게임으로 이동을 하시는데요.
네.
그 전에 한 분을 이쪽 팀에서 이쪽 팀 권한이 없고요.
아, 이긴 팀이?
이긴 팀이.
정작 저희들이 바꾸고 싶지 않아요. 저쪽 팀한테 얘기해 주세요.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게리 형이랑 종국이 형이랑 바꿉시다.
네. 그래요.
너 나한테 정말 아무.
다음 판에는 힘쓰는 거 없으니까.
다음 게임은 힘쓰는 걸로.
야, 정말 나한테 와.
어차피 힘쓰는 거 아니니까. 아, 우린 좋아.
원래 이 바닥이 이런 거 아니겠어?
그렇죠.
이광수. 이광수. 이광수 너 엑스맨이지?
아니 내가 왜?
나 진짜 아니에요.
나 진짜 이렇게 열심히
아니야, 너 이상한데 계속.
나 얼굴이 왜 이렇게 빨개?
그지?
얼굴이 왜 이렇게 빨개 너?
아니 너 진짜 이상한데?
나 진짜 아니에요.
내가 농담이 아니라 너 표정이.
이 표정 하지 마.
아니 나 진짜 아니에요.
이거 봐. 진짜 아니야.
나 진짜 아니에요. 얼굴이 왜 이렇게 빨개? 얼굴이. 나 진짜 아니에요.
얘라니까.
그지?
얘야.
멘탈 붕괴지?
나 진짜 억울해서 그래요. 나 진짜 아니에요.
아, 원래 예전에 엑스맨도 처음부터 알고 시작한 적도 있잖아요.
그래, 있어. 맞아.
진짜 아니에요.
방송
야, 너 이렇게 얘기하면 재석이 형이 더 이상한 거 아니에요?
아니 너 이상해.
여러분 제가
너 이상하다.
너 이상해.
가만히 있어.
너 입 나왔잖아 또. 아니.
어려. 아니.
우리는 종국이 형이랑 개리 형!
나 좋아하면 안 되나?
야, 너 좋아해도 되지.
아닙니다.
축하한다.
아, 예. 저는 뭐 엑스맨이 아니니까.
좋겠다.
오늘 엑스 오빠로 활동을 하겠습니다.
근영아, 섭섭하다.
네.
오빠 오랜만에 꿈꾸고 있었는데.
한 남자가 있어. 널 너무 사랑해. 한 남자가 있어.
머리가 산발이 됐어요.
괜찮아, 넌 항상 이쁘니까.
고마워요.
야, 사실은 근영이가 형 때문에 나왔대요.
아이, 왜 그래?
형 제일 좋아한대요. 와!
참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고.
개리 형이랑 근영이가 제일 잘 어울리지.
당연하지! 니네 공부 다 내 그러려는 거 아니야?
당연하지!
소래포구로 가서 런닝맨 현수막을 찾으세요.
자, 각자 엑스맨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을 좀 얘기해 봅시다.
왠지 종국 오빠 같아요.
종국이요?
네.
갑자기?
아까 이렇게 운전한 게 너무 걸려요.
어?
어? 진짜 이렇게 운전해?
아, 맞아, 맞아.
아니, 우회전해서 이렇게 운전해요?
그럴 수도 있네.
그럼 안 하지.
아, 나 그래서 떨린다고 아까 막 그래서 막 놀렸는데 생각해보니까 그 종국이 형이 그 얘기했잖아요. 막 신호 막 이렇게 막 보낸다고. 종국 형이 제일 노련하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야, 근영아, 너는 우리랑 한 2년 같이 한 거 같다.
네. 저도 하고 싶어요.
진짜 예리하다.
<laughs> 런닝맨 너무 하고 싶어요, 진짜.
너 들어올래?
자주 나오고 싶어요, 진짜.
고정, 고정.
이렇게
고정, 고정. 월요 커플? 월요 커플?
그리고 그렇게 더 해달라고 눈치 보내지 마요.